비밀의 취향, 오늘 두 번째 자크 데리다의 비밀의 취향 두 번째 강독인데요. 11쪽부터 제목은 우선 일단 정전의 포월이라고 붙였습니다. 이거 좀 이따 읽다가 제목이, 소제목이 바뀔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우선 대강은 보고 이렇게 하고 설명하다 더 좋은 제목이 있으면 조금 바꾸려고 합니다. 소제목을. 근데 이게 지난번에 마지막에 내가 썼던 건데 이거 허락을 전제로 하며 이 첫 번째 강독을 출판사 의견에 묻기로 했는데 부정적인 답변을 받는다면 1장 부분까지만 강독을 진행할 것이라고 그러고 그게 이제 데리다 읽기에 충분한 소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동안에 이제 출판사 허가 관련해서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이 약사 출판 편집부입니다. 보내주신 또 파일을 확인해 본 결과 요청하신 도서 영상 허가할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대답이 왔습니다. 내가 보낸 거를 보여드릴게요. 내가 이거 갖고 무슨 돈을 벌고 뭐 어떤 뭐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썼습니다. 6월 9일 오후 데리다의 비밀의 취향과 관련하여 전화를 드렸던 사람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강독 시리즈가 판매에 저해된다기보다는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내드리는 첫 번째 강독의 경우 10쪽에서 11쪽에 보는 단 한 개의 문단을 해설하는 것인데 1시간에 걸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이라면 동영상이 책을 대신한다기보다 동영상을 보기에 책을 구입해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제가 하는 작업의 소개를 아래에 이어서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었습니다. 지난해 2020, 이게 지금 하고 있는, 뭐 때문에 이런 일을 할까 하고 이제 궁금해할 것 같아서요. 출판사에서 그렇겠죠. 2월부터 데리다의 조건 없는 대학의 이론을 구체적으로 실현하기 위하여 아래와 같이 이교수의 조건 없는 학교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여서 탈근대 시대를 대비하는 새로운 교육제도를 제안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이교수의 조건 없는 대학이라는 유튜브 채널에는 아주 여러 개가 들어있는데 새로운 대학 이념을 위한 이교수의 조건 없는 학교론 시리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에세이 리딩도 있고, 리딩 시리즈도 있고, 책 읽기 시리즈도 있고, 논문 토론 시리즈도 있고, 그 다음에 새로운 대중문화를 위한 이교수의 뉴스 읽기 시리즈도 있고, 영화 읽기 시리즈도 있고, 몇 개는 지금 열심히 하고 몇 개는 안 하지만 혼자 하고 있으니까, 영문학의 보편화를 위해서 short story reading 시리즈도 있고, 영시강독 시리즈, 번역 연습 시리즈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문화의 선진화를 위한 한국시 읽기 시리즈도 있고요. 한국 현대선시 시리즈도 있고, 격의 불교론 시리즈도 있고요. 그다음에 중등교육의 수준 향상을 위해서 수능 독해 시리즈하고, 이교수의 기초영법 강의.
시리즈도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여가 문화를 위한 트레킹 다이어리 시리즈도 있고 임조교의 트레킹 다이어리 시리즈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20여 개의 시리즈를 이렇게 들어있고 여기만 아니고 또 더 있어요. 그렇지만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이고, 예를 들어 책 읽기만 하나 본다면 8권을 읽었었는데 처음에는 물론 자크 데리다의 조건 없는 대화를 읽었고요. 그 다음에는 길희성 교수의 종교에서 영성으로를 읽었습니다. 그리고 제이세티의 수도사처럼 생각하기도 읽었고요. 그 다음에 켈리 하딩의 다정하의 과학 또 읽었고요. 그 다음에 이어령의 마지막, 김지수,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도 읽었고요. 그다음에 브라이언 클라스의 권력의 심리학을 읽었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는 켄 윌버의 통합불교를 읽었습니다. 이 교수의 조건 없는 학교라는 시리즈의 이게 지금 조건 없는 학교론이라는 게 바로 이제 왜 그걸 개설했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책은 공부는 왜 하는가라는 책, 그러니까 2020년도에 저서 영문과 학생들을 위한 공부, 영시개론 수업의 녹취록을 공부는 왜 하는가라는 책이었는데, 그게 이교수의 조건 없는 학교의 채널이 오랫동안 이게 준비해온 거라는 걸 밝혔어요. 이런 식으로 소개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부정적으로 왔기 때문에 이걸 다 하지 않고 단지 이 데리다를 읽는 이 데리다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자세하게 읽어주는 경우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판단할 때 데리다라는 것이 앞으로 미래를 위한 공부를 할 때 탈근대적인 미래를 예측하고 연구하려고 할 때의 기본 교재가 될 교재가 될 21세기의 데카르트라고. 그러니까 이게 그 데카르트는 근대의 철학의 기반이었던, 그죠? 그게 21세기의 데카르트라고 할 수 있는, 21세기, 그러니까 탈근대 철학의 기반이죠. 탈근대 내 사상의 기반이라고 할 수 있을, 판단할 수 있을, 평가할 수 있을, 자크 데리다 글을 저서를 읽는 저서나 텍스트라고 그러죠. 데리다는 텍스트라고 그래요. 저서라고 잘 안 쓰고 텍스트가 더 맞는 소리인데 데리다한테는 텍스트를 읽는 기본 독해법, 독해 방법에 관한 기초훈련 훈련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읽는 방식을 소개하는 수준까지 계속 하려고 합니다. 그게 아마 36쪽까지는 안 되고 아마 내가 볼 때는 18쪽, 지금 현재로는 18쪽 정도까지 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10쪽, 한 10쪽부터니까 한 10쪽 정도를 읽으려고 합니다. 뭐 그 정도도 출판사에서 문제가 된다면 문제를 제기를 하시겠지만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런 식의 그 데리다 읽기 훈련 방식을 제공하는 곳이 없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고 여겨서 설명을 계속해 나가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11쪽부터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여기까지 종종 그랬습니다까지 읽었으니까 그 뒤부터 저는 제가 첫 번째로 언급했던 고집, 즉 귀결 및 일관성에 대한 고집스러운 염려가 철학적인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이 체계적 고집은 철학자에게 대항합니다. 이게 지금 묘한 말이죠. 이게 혼란스러운 것 같지만 사실은 되게 지금까지 보면 이게 그 철학이라는 말을 두 개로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철학이 그러니까 그 구명론에서 지난번에 얘기했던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정전의 포월이라는 요거는 좀 더 나중에 더 자세하게 된 철학의 두 가지 철학, 두 개의 철학, 두 가지 철학, 두 가지 철학이 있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철학이라는 단어를 하나로 쓰지만 두 가지 철학, 그거 똑같이 구명론이죠. 구명론. 두 가지 철학이죠. 그래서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면 이 체계적 고집은 철학자에게 대항합니다. 이렇게 썼을 때 이 체계적 고집의 앞에 여기 뭐가 들어가냐면 이 철학적이라고 철학적인 것이라고 믿는, 그죠? 이런 뜻이 들어가는 거죠. 다시 문장을 볼게요. 돌아가서 보세요. 귀결 및 일관성에 대한 고집스러운 염려가 철학적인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 체계적 고집은 철학자에게 대응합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면 이 철학자라고 믿는 체계적 고집이에요. 요 고집하고 철학자하고 요 두 개는 같은 게 아니죠. 요거랑 요 철학자는 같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뒷번째 요거랑 요거는 다른 거죠. 둘이 대항한다니까 반대한다는 거잖아요. 그 요 앞에 요 체계적이라고 믿는 이 철학적이라고 믿는 체계적 고집. 요거 다시 돌아가서 보면 제가 첫 번째로 언급했던 고집, 즉 귀결 및 인간성에 대한 고집스러운 염려가 철학적이라고 믿습니다. 요건 뒤집어 말하면 요 부분, 요 부분. 그러니까 요 뒤에 부분이 요게 근대 전통적인 철학자가 있을 텐데 지금 자기가 하고 있는 것도 이런 철학의 범주에 포함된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다시 보시면 제가 첫 번째로 언급했던 고집, 즉 귀결 및 일관성에 대한 고집스러운 염려. 이걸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러니까 데리다는 무슨 생각하냐면 이걸 뭐라고 생각할 수 있냐? 철학적이라고 여겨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거죠. 왜 그러냐? 그거는 이게 체계적으로 철학적이려고 하고 있지만 기존의 철학자에게 대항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연유로 고집은 뭐냐면 차이에 대한 고집이 되는 거죠. 그리고 동일시와 총체화의 불가능성에 대한 고집이 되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요 앞에 있는 고집, 요거는 차이에 대한 고집, 즉 반대말로 하면 요거는 반대 vs 반대 뭐냐면 일치에 대한 고집이죠. 일치에 대한 고집이 아니라 차이에 대한 고집이고, 요거는 동일시와, 그러니까 동일시와 총체화의 불가능성에 대한 고집이죠. 그러니까 이건 다시 말해서 기존에는 뭐라고 생각했냐면 동일시와 총체화의 체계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이 데리다가 하고 있는 것이 일치가 원래 있었는데 그 일치를 안 하려는, 그죠? 이 근대적 철학과 일치 안 하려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근대적 철학이 당연히 여기던 동일시와 총체화의 체계, 그 체계가 불가능하다고 주장하는 거죠. 그죠? 요거 뒤집어 말하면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다시 한번 문자적으로 설명하면 근대 철학, 철학. 그러니까 동일시와 총체화를 목표로 하는, 응? 근대 철학이 불가능하다고 주장하며 그 차이를 드러내려고 노력하는, 어떻게? 체계화예요. 그죠? 노력하는, 어떻게 노력하냐면 그냥 노력하는 게 아니라 일관성과 귀결과 인과성이죠. 그게 결과가 그렇게 되는 거고, 일관성을 을 고집하는 그런 체계. 이런 체계를 목표로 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데리다가 하려는 건데, 이게 이런 걸 뭐라고 부르냐면 이 사람도 철학이라는 거예요. 이게 또 철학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철학의 헤게모니 싸움이 돼버리고 있는 거죠. 짐작이 되시죠? 그러니까 기존의 철학 체계가 있었는데 지금 하고 있는 데리다의 노력도 철학의 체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학의 체계가 없어진 건 아니고 그 철학 다시 갑시다. 거기까지 보면 돼요. 여기까지 다시 읽어볼게요. 이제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첫 번째로 언급했던 고집, 즉 귀결 및 일관성에 대한 고집스러운 염려가, 그지? 이 염려가 이게 철학을 그럼 배척하는 게 아니라 철학 내에서, 그죠? 철학 내에서 하려는 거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체계적 고집을 이렇게 세우려니까 당연히 철학 내에서 하니까 철학자에게 대항하게 되는 거죠. 이때 철학자는 철학자라고 불리는 사람인 거죠. 그리고 이때 철학자는 아직 철학자라고 불리지 못하는 그런 위험성이 있는 사람인 거예요. 데리다가 처한 위치가 그랬어요. 그런 연유로 고집은 당연히 차이에 대한 고집이 되고, 왜냐하면 이게 대항하지 않고 기존의 철학이 데리다의 철학, 이런 해체 철학을, 그다음에 탈근대적 철학을 받아들였다면 차이가 없었을 텐데, 그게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게 지금 데리다 거의 사후, 사망 직 거의 구분인데, 가까웠을 때 쓴 책이 한 대담이기 때문에 끝까지 이랬다는 거죠. 그런 고집이 돼버렸고, 그 다음에 그거는 데리다가 주장할 때 이 근대 철학의 동일시와 총체화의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그게 그러지 불가능하다고 주장했던 거죠. 이건 과도하게 철학적인 제스처입니다. 왜냐하면 과도하게 철학적인 제스처라고 말하는 거는 철학자가 하는 말이죠. 철학자가 그건 너무 심하게 과도해 라고 데리다가 과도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철학적인 제스처로 보면 과도하다라고 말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철학적인 제스처이되 철학적인 제스처예요. 그런데 기존의 철학적인 것에 비하면 과도한 제스처지요. 여기 철학적인 것, 여기 두 개가 좀, 예, 데리다를 읽을 때 가장 조심해. 이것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내가 계속해서 읽어주는데, 이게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 제스처 이되.
철학적인 것, 이게 그래서 이 말장난으로 여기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말장난이 아니라 제스처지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철학적인 제스처이되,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이, 지금의 고집스러운 노력이 은 당연히 철학적인 제스처라는 거죠. 그렇지만 기존의 근대적인 체계에 기반을 두는 철학적인 것에 비하면 과도한 제스처라고 비판을 받을 만한 노력이지요. 그죠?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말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려는 이런 설명의 가장 중요한 거는 데리다의 글이 말장난이다 라고 몰아다라고 치부하는, 말장난이라고 치부하는 사례가 많단 말이죠. 많지만 사실은 구명론, 옛날 이름을 가지고 으로 설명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어? 그랬다는 거죠. 그죠? 어쩔 수가 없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옛날 말 가지고 계속 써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구명론만 이해하면 충분히 알 수 있는 거고, 데리다의 상황이 되면 이렇게밖에 쓸 수가 없는 거예요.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과도하게 철학적인 제스처입니다. 이거는 데리다가 스스로 고백하는 게 아니라 과도한 제스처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철학적인 제스처이되 철학적인 것에 비하면 과도한 제스처죠. 자기가 생각할 땐 철학적이고 당연히 철학적인 제스처죠. 어쩌면 너무 철학적인, 과도한 이렇게 했었지만 너무 심하게 진지한 거죠. 지독하게 진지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사실은 요거를 내가 데리다를 변명하자면 사실은 당연이란 말, 요 말에 뭐가 들어가냐면 근대에서 탈근대로의 전환이라는 혼란스러운 사상의 현실에 눈을 감지 않는다면 철학자로서, 그죠? 눈을 감지 않는다면 당연히 남는다면, 당연히 앞에 써있죠? 않는다면 어쩔 수 없이 더 깊이 생각해야 하고 연구해야 하니까, 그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당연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세상에 나는 보세요. 기존의 근대 철학에 기반을 두는 철학적인 것. 이게 무슨 소리예요? 그러니까 안 바뀌어서, 세상 안 바뀌어서 뭐가 바뀌었다 그래? 아이, 다 똑같아. 언제나 똑같아. 뭐 때문에 그렇게 난리를 피는 거야? 그렇다면 괜찮은 거예요. 그러면 과도하겠죠. 여기서 이제 데리다에 대해서 데리다를 옹호하고 안 옹호하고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이게 당연하라고 보여진다면 철학자로서 데리다의 이런 노력에 대해서 쉽게 비판할 수 없을 거예요. 근데 지금의 혼란상, 기후변화 등 온갖 혼란상을 본다면 데리다의 우려가 완전히 쓸데없는 기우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판단을 하세요, 그거는 각자. 어쨌든 철학적인 제스처라고 맞게 말할 수가 없는데 사상가로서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그런데 기존의 철학적인 것에 비하면 과도하죠, 물론. 그렇지만 그 과도한 거는 철학 그 데리다가 무슨 혼자서 한 게 아니라 시대의 그 전환에 할 수 없이 대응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할 수 없는 거예요. 어떻게 철학자이기를 그만두지 않고도. 그러니까 기존의 철학 갖고는 안 되니까 철학자인 거를 그만두고 싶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 철학적인 건 이상일 수 있는가? 그러니까 철학자인 걸 그만두지 않고서도 철학자일 수 있는가? 이제 철학적인 건 이상이 돼야 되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 말이 굉장히 가슴 아픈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다시 한번 써볼게요. 굉장히 가슴 아픈 말이라고. 철학자이기를 그만두지 않고서도 철학적인 것 이상일 수 있는가? 여기에 굉장히 고뇌의 발언이 있는 거죠. 무슨 고뇌의 발언이에요? 시대적 전환, 의 시대의 상황에서 말하는 철학자의 고뇌 어린 고백이죠. 이게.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왜 이런 말을 하냐면 기존의 철학, 이때는 기존의, 그죠? 기존의 철학이 대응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존의 근대적인 철학이 이 시대의 사상적 혼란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기에, 못하기 때문에, 못하기에. 그러니까 철학, 요새 기존의 철학 공부한 사람, 그거 별로 신경 잘 안 쓰죠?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진 거죠. 그죠? 기존의 철학이 의미가 없어진 시대. 공부를 안 한다는 게 아니라 다른 거 해야 되죠. 철학 공부를 하지 말고. 그지? 그러니까 철학 공부를 하지 않는 거죠. 그런데 그걸 안 한다고 그래서 철학적인 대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사상적으로 대응을 어쨌든 궁극적으로 해야 되니까. 왜? 체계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계를 새로운 체계라도 어떤 체계라도 새로운 체계를 구축하거나 발견하지 못한다면 현재 인류가 당면하고 있는 기후변화 등 온갖 문제에 총체적인 대응책을 마련하지 못할 것이니까 철학 또는 철학적, 이름은 철학 아니어도 돼요. 사고 체계를 무시할 수는 없으니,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철학적인 것 이상, 그지? 기존의 철학적인 것 이상이 돼야 되는 거죠. 있을 수 있는가 하고 질문하는 거죠. 굉장히 고뇌 어린 고백이에요. 기존의 철학은 안 하고 어떻게 그럼 새로운 철학을 해야 되지? 왜냐하면 그 철학이 없자면 인류는 기후변화에 대응하지 못하겠죠. 여기서 좀 다른 얘기를 하면 요새 그 소련의 우크라이나 침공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 소련의 우크라이나 침공의 경우 근대 국가에, 그지? 소련이라는 근대 국가에 다른 근대 국가, 하나의 근대 국가에 다른 근대 국가에 대한 침략이잖아요. 침략에 대응하는 체계를 인류는 가지고 있지 못하죠.
현실이죠. 그죠? 다시 말해서 이 근대 국가는 근대적인 체계죠. 근대적인 체계, 국가라는 근대적인 체계 자체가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문제가 되는, 그러니까 문제의 원인이 되고 있죠. 원인이 되고 있는 현실 앞에서 뭐 3차 대전이 벌어지니 뭐 걱정 많이 하죠. 근데 해결책은 없죠. 뭐야 없어요. 더 이상, 그지? 그러니까 근대적인 것 이상. 이게 철학적인 이상이란 말하고 똑같죠. 그지? 근대적인 것 이상이 무엇인지, 그지? 그러니까 근대 국가를 넘어서는 체계가 무엇인지, 체계적인 사고 방식, 세계적인 사고 구조를 구축하거나 발견해내지 못한다면 근본적으로 이 침략 문제를 해결해 낼 수 없을 것이라는 거죠. 소련만 아니고 뭐 중국의 뭐 대만 위협 뭐 많죠. 한국은 북한의 문제도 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거를 이 체계를 못 마련하는 것, 이런 그 철학적인 이상인 거를 못 발견한다면 이게 그냥 넘어가는 문제가 아니라 당장 벌어지고 있는 이런 침략 어떻게 대응을 못해요. 그래갖고 그냥 반대하는 그런 정도죠. 미국을 모여서 미국을 중심으로 침략한 소련을 어떻게 해보자 그러지만 확실한 해결책은 없고 확실한 체계적인 해결책은 없는 거죠. 그죠? 네. 요 세 줄만 읽고 오늘 끝내겠습니다. 이 정도면 많이 한 것 같으니까 많이 안 하겠습니다. 이런 격화. 근데 격화란 말은 참 묘해요. 격화. 격화는 격렬한 변화예요. 그지? 격화라고 슬쩍 썼어요. 격화. 이게 참 묘한데 이게 데리다가 이렇게 약간 너무 이런 얘기까지도 설명하면 너무 힘들 테니까 하고 격렬. 그지? 격렬한 변화. 이런 단어예요. 격화라는 단어가. 격렬한 변화. 왜 격렬한 변화를 썼어요? 이거는 시대의 총체적인 변화죠.
그러니까 시대적 전환의 시대. 시대적 전환을 말해요. 그러니까 근대에서 탈근대로 변하는 이 격렬한 변화를 이렇게 한 단어로 썼어요. 이러한 격화는, 그러니까 이런 시대적인 변화, 이런 정치적인 변화는 다뤄진 모든 주제, 특히 당신이 서론의 방식으로 취급했던 이 서론은 지금 안 남아있대요. 타자본에. 휘브리스의 오만의 표지를 남깁니다. 이 오만의 표지를 남긴다는 소리는 할 수 없이 다 모르면서도 지금 이렇게 설명해 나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12쪽은 다음 시간에 하려고 그러고요. 그럼 이 제목을 내가 12쪽까지 하면 이 정전의 포월이라고 쓰려고 그랬는데 12쪽을 빠지고 나면 여기서는 뭐라고 쓸 수밖에 없어요. 두 가지 철학 또는, 그죠? 두 가지 철학이라고 쓸 수밖에 없겠죠. 그죠? 하나는 철학적 또는 하나는 철학적, 뭐지? 철학 이렇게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가지 철학이 지금 현재 공존하고 있고 철학적이라고 말하는 것, 그지? 두 가지 철학이라고 말하던가 또는 철학적인 것, 그지? 철학적인 것, 두 가지 철학적인 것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철학적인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두 가지인 거죠. 하나는 기존의 철학, 그죠? 하나는 기존의 철학적인 것, 근대적인 철학이고 또 하나는 지금 새롭게 말하는, 그죠? 그래서 이 철학적이라고 믿는 그 체계적인 고집, 이 고집이 이 근대 철학, 전통적인 철학자에 대항하는 그런 노력이 이 데리다의 노력이었다. 설명이 기본적인 개념 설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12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